오늘 사도행전 7장 9절에서 19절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을 제목은 스데반의 설교 요셉 편에 대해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스데반은 대제사장의 신문 받는 자리에서 그의 답변으로 이스라엘의 여러 조상에 대한 약속이 어떻게 성취되어 가는지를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애굽으로 팔려간 요셉의 행적을 살펴봅니다. 그의 행적을 통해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언약이 어떻게 이루어져 가는지를 살피면서 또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무엇인지 생각하면서 은혜 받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clears throat> 스데반은 아브라함의 할례 언약을 말하면서 또 누구를 언급하고 있습니까? 우리 구절을 봅니다. 요셉을 이 시간에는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야곱의 11번째 아들로 형제들의 시기를 받아서 애굽에 팔렸습니다. 그래서 스데반은 여러 조상이 요셉을 시기하여 팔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clears throat> 그 팔려간 요셉과 함께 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식으로 말하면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런 뜻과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스데반의 조상이라는 말을 사용했는데 이 조상은 창세기 37장 11절에서 28절에 나타난 야곱의 12아들, 즉 12족장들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요셉은 우리를 죄 가운데서 구원하실 메시아의 모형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셉의 형제들이 그를 노예로 팔아버렸지만 그는 자기 형제들의 생명을 구원하는 구세주로 다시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에 의해서 죽음에 팔아 넘겨졌지만 이들을 구원하실 메시아로 다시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스데반이 이 12족장의 이야기를 언급하면서 강조하고자 하는 것은 애굽에 있던 요셉과 그의 형제들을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하나님은 요셉을 어떤 상황에서 건져내셨으며 그를 건져내신 목적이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우리 10절을 봅니다. 요셉은 애굽에 팔려서 환난을 수없이 당했지만 그를 어려움에서 건져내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를 애굽 왕 바로 앞에서 은총과 지혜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바로가 요셉을 애굽과 온 자기 온 집의 통치자로 세웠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그래서 우리가 창세기를 읽었으면 이 내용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잘 알죠.
여러분들이 기억하는 대로 요셉은 사실 야곱의 두 아내 중에서 둘째 아내에서 태어났잖아요. 그죠? 네. 누구에게 태어났습니까? 라헬입니까? 예, 태어났죠. 그래서 물론 야곱이 그 라헬에서 태어난 요셉을 편애한 것도 있지만 그러한 것 때문인지는 모르지만 아무튼 요셉을 굉장히 싫어했습니다. 어느 정도로 싫어했는가 하면 애굽에 팔 정도로 구덩이에 던지고 애굽에 팔았단 말입니다. 그래서 팔려가서도 또 보디발의 집에 팔려가서 아내의 그 무수히 많은 그 유혹 가운데서 거기서 또 올무에 빠져서 그 보디발의 아내를 범하려고 그랬다, 뭐 이런 그러한 잘못된 것 때문에 그는 감옥 생활을 합니다. 그래서 감옥 생활에서도 하나님의 은총을 주셔서 꿈을 잘 해석하는 그런 사람이 됐다는 것도 여러분들이 기억할 수 있을 것이고, 또한 거기서도 술 맡은 관원장, 떡 맡은 관원장에 대한 그 꿈풀이들을 해줌으로 말미암아서 나중에 바로가 꿈을 꾸었을 때에 잘 익은 곡식이 있었고, 그 다음 파래한 곡식도 있었고, 또 살찐 소가 올라오고, 또 파리한 소도 올라오고, 이런 번민한 꿈들을 해결해 줌으로 인해서 그거를 꿈 해몽을 해줌으로 인해서 그는 나중에 애굽의 총리가 되는 이런 일들이 있게 되는 거죠. 그 가운데서 이제 흉년이 들어서 그 꿈과 같이 흉년이 들어서 그 형제들 12조상을 구출해내는 그 기근 가운데 구출해내는 그 내용을 여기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스데반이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은 이미 이 메시지를 듣고 있는 대제사장과 또한 유대 관원들은 이 이야기를 너무나도 잘 안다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애기스럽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조금 전에 드렸던 말씀은 창세기 39장 21절에서 또 41장 41절의 말씀에 근거한 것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시편 105편 21편에 또 말씀과도 연결이 되는데 시편 105편 18절 21절 말씀은 이렇습니다. 그의 발은 착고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었으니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셨도다. 왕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석방하며 뭇 백성의 통치자가 그를 자유롭게 하였도다. 그를 자기의 집의 주관자로 삼아 그의 모든 소유를 관리하게 하고 그의 뜻대로 모든 신하를 다스리며 그의 지혜로 장로들을 교훈하게도 하였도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요셉이 이 어려운 환난 가운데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아주 단단히 연걸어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왜 그렇게 했을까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언약하고 약속한 것들을 이루어가기 위해서 이 사람을 반드시 세워야지만 했기 때문에 이렇게 연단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요셉이 애굽의 극심한 어려움 가운데서도 살아남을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도우시고 또 하나님의 은총 때문이었습니다. 그에게 애굽 왕 바로의 꿈을 해몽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본절에는 바로가 요셉을 치리자로 세운 것으로 언급되지만 궁극적으로 그를 치리자로 세우신 분은 누굽니까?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구속하기 위해서 오래전부터 이렇게 예비하시고 섭리하셨습니다. 그래서 요셉의 형들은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파기하는 방향으로 일을 몰아갔지만 하나님은 그 언약을 요셉을 통하여서 힘있게 이뤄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가운데서 그 계획이 나를 통해서 이루어간다는 그런 믿음을 가질 때 우리의 인생은 성공적인 인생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요셉을 통해서 이 언약을 이루어가신 하나님은 오늘 복음을 받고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을 통해서 과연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훈련시키고 또한 무슨 언어를 전하며 무슨 메시지를 증거해야 될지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다는 것들을 확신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요셉을 애굽의 통치자로 세웠을 때에 그 땅에 어떤 기근이 있었습니까? 11절을 봅니다. 그때 애굽과 가나안 온 땅에 흉년이 들어 모든 사람들이 큰 환난을 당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우리 조상들 <clears throat> 요셉의 형제들도 아버지 요셉과 함께 양식이 없어 환난을 당했습니다. 이 말씀은 창세기 41장 54절에 나오지요. 그래서 내용을 바탕으로 하고 있는데 이 흉년이란 당시 팔레스타인뿐만 아니라 애굽 전 지역을 휩쓴 기근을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양식은 사람의 양식과 가축의 모든 사료를 포함하고 있다, 이런 뜻으로 쓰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셉의 아버지 야곱은 애굽으로부터 어떠한 소식을 들었습니까? 그래서 또 누구를 애굽으로 보내고 있습니까? 12절을 봅니다. 야곱은 애굽에 곡식이 있다는 소문을 듣습니다. 그때에 먼저 우리 조상 요셉과 형제들을 <clears throat> 먼저 우리 조상 요셉의 형제들을 애굽에 내려보냈습니다. 누구만 빼고요? 베냐민만 빼고 내려보냈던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도 창세기 42장에 나옵니다. 1, 2절에. 그래서 계속되는 기근 가운데 팔레스타인 지역의 사람들에게도 애굽의 양식이 있다는 소문이 퍼지게 되었습니다. 본래 애굽은 홍수 때 <clears throat> 나일강이 범람하여 주변이 옥토로 변해 곡창지대가 되었습니다. 특히 풍부한 나일강의 물은 애굽의 젖줄 역할을 하여 로마의 통치를 받았을 때 로마 양식의 공급지 역할도 했다고 합니다. 그만큼 거기는 기름진 땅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사실 당시 애굽에도 기근이 찾아왔으나 요셉의 <clears throat> 꿈 해몽을 믿은 애굽 왕에 의해서 7년의 심각한 기근 가운데서도 애굽 지역은 양식 걱정을 별로 하지 않았다는 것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재차 <clears throat> 조상들을 보낼 때에 요셉과 그의 조상들은 누구에게 알려지게 됩니까? 예. 재차 조상을 보냈다고 하는 것은 누구를 보냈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까? 베냐민을 보냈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때에 야곱은 재차 남은 형제 베냐민을 애굽에서 보냈는데 이 일로 인해서 요셉이 자기 형제들에게 자신의 신분이 알려지게 됩니다. 물론 본인이 알게끔 했죠. 또한 요셉의 친족이라는 사실이 누구에게도 또 알려집니다. 바로에게도 알려졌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요셉은 가나안의 사람을 보내어 누구를 데려오기를 청합니까? 예, 14절을 봅니다. 요셉은 사람을 가나안에 보내어 그의 아버지 야곱과 온 친족 75을 초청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밑에 손자들이 그만큼 생겼겠죠. 아내들도 있고. 그래서 개역 성경을 따르고 있는 마소라 본문에는 창세기 46장 27절에는 애굽으로 들어간 야곱의 가족이 모두 70명으로 <clears throat> 언급이 되었습니다. 근데 좀 숫자가 좀 다르죠. 근데 70인역은 75명으로 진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아서 스데반은 70인역을 인용한 것이라고 이렇게 생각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마소라 본문은 요셉과 그의 두 아들만 포함시켰으나 70인역은 그의 다섯 손자까지 포함시켰습니다. 그래서 70인역은 요셉과 그의 두 아들을 애굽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수에 들어갔으나 손자들이 생략된 것을 고려해서 75명으로 수정했다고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곱의 생애는 어디에서 마감이 됐다고 하고 있습니까? 예, 15절을 봅니다. <clears throat> 야곱이 애굽으로 내려가서 우리 조상들인 그의 자녀들이 죽었습니다. 이는 신명기 10장 21절과 출애굽기 1장 6절의 내용을 합한 것으로 역사적인 사건에 대해서 진술하고 있습니다. 이건 실제적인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스데반이 조상들이 애굽에서 죽었다는 사실을 언급한 것은 가나안을 유업으로 주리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그들이 받았으나 그 약속의 성취를 보지 못했음을 강조하기 위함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메시지를 우리가 들을 때는 스데반이 왜 이런 메시지를 대제사장들과 자기를 신문하는 이들 자들에게 전했느냐 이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여기에 대한 우리가 답이 나오죠. 그들은 자기들이 맡고 있는 이 성전에 대한 특권과 성전을 통해서 먹고 사는 모든 문제와 이 기득권에 자기들의 축복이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생각을 뒤집어 놓는 것이 이 메시지를 전하는 목적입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의 약속의 땅은 이 가나안이 아니야. 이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가나안 땅에 도착했지만 거기에는 발붙일 틈도 주지 아니했다고 먼저 시간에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것이 니들이 바라보는 가시적인 눈으로 보는 것이 축복이 아니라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령을 통해서 주시고자 하는 이 메시아를 통해서 주시고자 하는 영적인 생명을 주시려고 하는 것을 굉장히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거 아니라는 것이에요. 그걸 완전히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그 무너뜨리면 자기들에게 엄청난 위험이에요. 왜? 성전을 통해서, 성전의 세를 통해 자기들이 먹고 살고요. 성전 이 관리를 통해서 자기의 기득권을 행사하고 모든 것이 자기들이 살 수 있는 여건이 거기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죽이려고 그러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설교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조상들은 세겜으로 옮겨져 아브라함이 하몰의 자손에게서 은으로 값주고 산 무덤에 장사되었다. 거기에 대한 축복을 줬느냐? 결국은 남아있는 것이 무덤밖에 없었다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응?
그런데 <clears throat> 여기도 조금 이제 성경상에는 조금 문제가 있습니다. 막벨라 굴은 이 지금 세금이 아니에요. 세금이 아니에요. 근데 세금이라는 얘기를 씁니다. 한 번 더 봅니다. 창세기 23장 3절, 20절, 49장 다 성경에 기록이 되는데, 야곱은 아브라함이 헷사람 헤브론에서 산 막벨라 동굴에 묻혔다고 되어 있는 반면에 스데반은 야곱과 12 족장들이 모두 아브라함이 최초로 정착한 세겜에 장사되었다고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 부분에 대해서는 뭐 의견이 우리가 분분합니다. 그래서 아마 스데반이 이렇게 이 부분을 엇갈리게 쓴 것은 아마 사마리아 사람들이 전설을 따랐다는 그런 것도 있고, 또 스데반이 죽음 직전에 있기 때문에 급박한 상황에서 아마 혼동해서 이렇게 썼을 수도 있고, 누가가 이 부분에 대해서 뭐 조금 실수를 했다는 사람도 있고 그렇습니다. 아무튼 뭐 이게 중요한 건 아니니까 이런 부분들이 오차가 있을 수 있어요. 우리도 막 사람이 하다가 보면 정직하게 이야기를 하려고 하다가 보면은 정말 봉포 뭐 머구리가 뭐 양양에 있느냐 속초에 있느냐, 내가 생각할 때는 그게 양양에 있는 것 같은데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사람이 조금 사람이 하면은 사람이 이야기하면 이런 부분들이 실수가 좀 있을 수 있습니다. 아무튼 죽은 것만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그들이 약속했던 이 가나안 땅에 너희들이 죽고자 하는 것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거기서 또 옮겨주고, 지금 예루살렘에 왔지만 이 예루살렘도 너희들이 듣고 있는 이 예루살렘, 이 팔레스타인 지역도 너희들의 성지가 아니라는 것들을 여기서 강조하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이렇게 번성할 때는 언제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17절을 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때가 가까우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번성하여 많아졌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야곱의 자손이 애굽으로 내려갔을 때 그의 자손의 수는 우리가 창세기를 인용하면 70명에 불과했고, 스데반을 쓴 것들을 넣으면 75명. 그러나 그의 자손은 그곳에서 생육이 중다하고 강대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출애굽 당시 보행하는 장정의 수가 얼마나 됐다고 했습니까? 60만이 됐다고 출애굽기 12장 37절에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는 분명 아브라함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져 가고 있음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 자손들이 지금 계속 번창하고 가고 있는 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재의 진행형이지 그것이 완료형은 아니다 말이에요. 목적인 것은 아니다 말이에요. 그래서 그거는 70명에서 60만 대군이 되지만 오늘날 이 전 세계를 지금 하나님의 약속이 예수 그리스도가 재림하실 때까지 그 약속은 계속 번창해가고 있단 말이에요. 우리를 통해서 우리도 그의 자손이 되었고 우리가 전하는 복음을 통해서도 그 자식이 계속 탄생하게 되고 새소식반을 통해서도 계속 그 자식이 번창하고 가고 있는 것이지 예루살렘에 멈춰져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여기서 지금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때 요셉이 알지 못하는 새 임금이 애굽의 왕위에서 어떠한 정책으로 그의 조상들을 괴롭혔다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18절 19절을 봅니다. 애굽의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임금이 왕위에 즉위했습니다. 애굽 18왕조의 첫 왕의 시기는 기원전 1584년으로 아모스가 애굽을 다스렸습니다. 이때는 야곱의 자손들이 번창했을 당시이므로 새 왕조의 첫 왕이 그 사람들을 당연히 견제했을 것입니다. 아무래도 백성이 갑작스레 많아지니까 그리고 또 그 사람들이 뭔가 모르게 좀 특출한 것도 나타나고 아무래도 이러다가는 우리 민족이 망할 수도 있겠다. 이런 족속들에 대한, 이런 민족들에 대한 분쟁이 지금 얼마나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요즘도 세계 각지에서 이런 민족에 대한 견제하기 위해서 전쟁이 일어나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때부터 그 왕이 이스라엘 족속이 교활한 방법으로 그 조상들을 괴롭게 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 어린 아이들까지 내버려 살지 못하게 하려고 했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1장에나 보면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스라엘 민족에 대한 애굽왕 바로의 박해는 이스라엘의 남자 아이들을 죽이는 것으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이러한 박해의 상황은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탄생하자 헤롯이 이스라엘의 유아를 살해하려고 하는 것과 아주 유사하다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예, 마태복음 2장 16절에 보면 또한 이러한 박해와 고난은 6절의 예언이 성취된 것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렇게 우리는 요셉이 애굽에 내려와서 어떠한 형태로 정말 하나님의 아브라함에게 약속했던 언약이 이루어지는 것인지를 우리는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이스라엘의 여러 조상들은 하나님을 신실하게 신뢰하는 요셉을 애굽에 팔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래도 그 요셉을 보호하시고 그 애굽의 나라의 통치자로 삼았습니다. 또한 자기를 애굽에 판 형제들을 기근의 어려움에서 건져내는 구원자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조상들은 애굽에 정착하여 살았습니다. 그러나 애굽에서의 그의 조상들의 번창과 동시에 애굽의 새 왕으로 인해 심한 박해를 받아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을 출애굽하여 언약의 과정으로 계속 이끌어가게 했습니다. 그러나 그 언약의 약속의 성취는 누굴 통해서 이루어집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하심과 부활과 승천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따라서 우리도 그 언약의 성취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놀라운 축복을 받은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 안에서 거듭나 장성한 분량으로 지금 계속 우리는 자라가고 있습니다. 그 언약의 중심에서 오늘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으로 무럭무럭 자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생명의 복음 전함으로 잉태하기 위해서 남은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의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복음 전함으로 말미암아서 정말 주님 오시는 날, 구원의 완성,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이 언약에 정말 성공적인 종지부를 찍는 귀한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